강한 오프닝. 휴대폰으로 돈 보내셨다가 몇 분 만에 통장 거의 비어지는 경우 실제로 꽤 많습니다. 그런데 기본 몇 가지만 지키면 같은 휴대폰으로 아주 편하게 마트, 병원, 약국 결제까지 다 해결하실 수 있어요. 오늘 영상은 겁은 나는데 나도 편하게 쓰고 싶다는 분들을 위해 준비했습니다. 곧 영상 약속 이야기를 이어서 알려드릴게요. 영상 약속 끝까지 보시면 어떤 문자는 절대 열지 말아야 하는지, 화면 어디를 꼭 확인해야 안전한지 실제로 따라 하실 수 있을 만큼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특히 마지막 부분에서 사기꾼들이 최근에 많이 쓰는 수법과 피하는 말버릇까지 정리해드릴 거예요. 중간중간 휴대폰 잘 모른다 하시는 분들도 헷갈리지 않게 천천히 짚어드리겠음. 문제 공감. 많은 60대 이상 분들이 잘못 눌러서 큰일 날까봐 아예 모바일 결제를 손도 안 대고 계십니다. 자녀가 깔아준 간편결제 앱, 카드가 어떻게 연결돼 있는지, 어디를 누르면 돈이 나가는지 정확히 모르면 당연히 불안할 수밖에 없어요. 또 알림 문자, 이벤트 문자, 은행 문자까지 뒤섞여서 뭐가 진짜인지 헷갈린다는 분들도 정말 많음. 핵심 원칙. 가장 중요한 첫 번째 원칙은 돈 관련 문자는 무조건 의심부터 한다입니다. 특히 지금 바로 계정 정지, 연체 같은 급하게 겁주는 말이 적혀 있고 아래에 파란색 링크가 달려 있으면 바로 삭제하시는 게 안전해요. 은행이나 카드사는 대부분 앱 알림이나 공식 전화로 안내하지 갑자기 링크를 눌러서 비밀번호를 다시 입력. 결제 확인. 모바일 결제할 때는 항상 세 가지 정보를 눈으로 꼭 확인하셔야 마음이 놓입니다. 결제창이 떴을 때 상단에 적힌 가게 이름, 보내는 금액, 그리고 결제 수단, 어느 카드인지, 어느 계좌인지를 한 번씩 소리 내서 읽어보세요. 이 세 줄만 차분히 확인해도 엉뚱한 곳으로 잘못 보내거나 10만 원을 100만 원으로 잘못 보내. 잠금 설정. 많은 분들이 비밀번호를 단순하게 생년월일 4자리나 휴대폰 번호 뒷자리로만 해두고 그대로 쓰십니다. 이렇게 되면 휴대폰만 잃어버려도 사기꾼이 몇 번만 눌러보다가 쉽게 맞출 수 있어서 위험할 수 있어요. 숫자 비밀번호를 쓰시더라도 가족 생일과 전혀 상관없는 숫자 조합으로 바꾸고 화면 잠금과 결제 비밀번호를 다르게 간편결제. 요즘 많이 쓰는 간편결제 앱들은 한 번 카드 등록해두면 이후에는 비밀번호나 지문만으로 결제가 가능해서 손이 정말 편합니다. 다만 처음 등록할 때 은행 앱이나 카드사 앱을 통해 직접 들어가서 연결하는 방법을 쓰시면 이상한 가짜 앱에 연결될 위험을 줄일 수 있어요. 또 결제 후에는 바로 문자나 앱 알림으로 얼마가 어디서 가짜 앱 주의. 앱을 깔 때 자녀가 보내준 링크나 검색 결과 맨 위에 뜨는 광고 앱을 그대로 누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가능하면 휴대폰 안에 있는 공식 앱스토어에서 은행 카드사 이름을 정확히 검색해서 설치하시는 것이 훨씬 안전해요. 아이콘 모양, 회사 이름, 다운로드 수, 리뷰 등을 한 번씩 살펴보면 이상한 가짜 앱은 어느 정도 걸러낼. 중간 퀴즈. 여기서 잠깐 시청자님께 여쭤볼게요. 방금 전송된 택배가 반송되었습니다. 여기서 확인하세요 라는 문자와 파란색 링크가 함께 왔다면 시청자님은 어떻게 하실 건가요? 속으로라도 지금은 절대 누르지 않는다. 직접 택배회사 앱이나 사이트로 들어가서 확인한다 라고 한번 정리해보시면 좋습니다. 곧 실천 체크 이야기를 이어서 알려. 실천 체크. 오늘부터 실천하실 때는 의심되는 문자는 바로 삭제, 결제 전 세 줄 확인, 잠금 비밀번호 복잡하게 이 세 가지를 가장 먼저 떠올려 주세요. 여기에 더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카드 계좌 내역을 쭉 훑어보면서 모르는 결제가 있는지 확인하시면 마음이 훨씬 편해집니다. 가족들에게도 모르는 링크는 안 누른다. 돈 관련. 마무리 CTA. 모바일 결제는 겁만 내면 끝까지 불편하지만 오늘처럼 몇 가지만 알아두면 오히려 줄 서는 시간, 은행 가는 수고를 크게 줄여줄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 끄시기 전에 내가 당장 고칠 수 있는 습관 한 가지를 댓글에 적어보시면 머릿속에 더 오래 남는 데 도움이 될 거예요. 또 주변 부모님이나 형제 친구분들 중에 휴대